자, 이클립스 저그전. 자, 팔삼공 build 한번 갈게요. 오랜만에. 저도 이제 좀 이것저것 build를 자주 써야지 안 까먹기 때문에, 그리고 일 대일 맵이기도 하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까 토스전, 테테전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이 맵은 돌아가, 돌아다닐 수 있는 길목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Not enough minerals.
팔삼공 build가 효율이 좋다, 이 맵은.
Not enough minerals.
요즘 제가 채팅을 왜 게임 할 때는 안 보는지 그 이유는 뭐냐면, 채팅 보는 순간에 제가 놓쳤던 것들이 많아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래서 못 보는 거니까 좀 양해해 주시고. 자, 서치 언제 간다고요? 십이에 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그래야 상대가 오 드론인지 사 드론인지 구 드론인지 십이 풀, 그러니까 십이 풀 저글링인지 뭐 앞마당인지 모든 걸 다 알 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드론 서치가 상당히 빨리 오네요. 이거는 자, 앞마당, 앞마당을 가기 때문에 팔 barrack을 의식한 거야. 구서치죠? 구드론 서치. 자, 앞마당 없네요? 볼까요? 자, 저글링 네 마리, 여섯 마리. 자, 이거 전에 안 뛰었다. 가스도 안 갔다. 바로 벙커 박으세요. 다, 바, 바로 벙커 박아요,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럴 때는 굳이 언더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일꾼 하나 나오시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길 막을 거예요. <clears throat> 낚시할 거야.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저리 안 뛰네요. 자, 이러면은 marine 그만 찍을게요. 자, 팔삼공 빌드 하려 그랬는데 뭐 다른 거 하겠습니다. 자, 상대가 구드론인데 어?
Not enough minerals.
삼 hatchery 했다. 자, 이러면은 팔삼공 build가 아니고 one barrack 아카데미 vessel 갑니다. 상황에 따라 맞춰서 바꿔가는 거예요. 자, 서치 만약 늦게 갔더라면은 zergling 못 받겠죠? 자, 입구 세워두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이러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진짜 그냥 게임이 끝나 있어. 자연스럽게. 자, 파페트 하나 찍으시고. 왜 끝나 있냐면은 나의 tech tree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삼 hatchery를 했기 때문에. 자, 파벳 넣어주시고 바로 starport 올리면서 엠베 그리고 앞마당 가스. 자, vulture 한 마리 찍으세요. 그리고 two barrack.
Not enough minerals.
자, 스캔 바로 다세요. 어차피 일꾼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바로 맞았네요. 됐다. 자, 공업 누르시고 turret 박을게요. 자, 바로 facility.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자, spire 이제 올라가잖아. 삼 hatchery.
자, 그럼 turret 지금 지을 필요 없어요. 너무 늦기 때문에. 그럼 이걸로 할 게 뭐야? 저그가 추가적으로
Did someone page me?
뭐 멀티를 가는지 안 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되겠죠. 봐봐, vulture 한 마리 찍은 것 때문에 상대방은 돈 쓰게 만들었잖아. sunken이랑 심시티랑. 자, 바로 자, 자 지금 turret 박으면 되겠다. 자, 이레디 개발 최적화 언제 한다? Vessel이 사 넘어갈 때, 그때 이레디 개발하면은 vessel 나와서 mana가 딱 칠십오가 됐을 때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딱 이레디 개발 끝난다 그랬죠.
Not enough minerals.
자, 사이즈 너무 좋아요.
Explorer reporting.
자, 그리고 바로 탱크 찍으세요. 왜냐면 히든을 지었기 때문에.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미친 저그 간다.
Research complete.
이거 끝났어요. 자, 나갈 준비. 자, 사업 됐죠? 나가면 돼요. 미친 저그예요, 미친 저그.
Upgrade complete.
이래서 내가 탱크를 찍으라는 거야. 자, 원탱크 뜨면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투엠베. 미친 저그 상대할 때는 무조건 투엠베 가셔야 돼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저글링이 무서운 거기 때문에 방일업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파이어벳 섞어주시고요.
Upgrade complete.
파이어벳 천천히. 상대 하이버 갔다고 해서 급하게 나가지 마세요. 세팅부터 다 해놓고 나가는 거야. 파벳 찍으세요. 자, 그리고 나왔네요. 갑시다.
Research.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끝났죠? 자, 그럼 빈집만 대비해야 되니까 빈집 파벳 하나 찍어주시고, 자, 요거는 이제 가면 끝났어요. 자, 근데 시간 더 주면 안 되겠죠? 이럴 때는 splash 컨트롤. 자, 맨 밑에 거 때리세요. 맨 밑에 거. 자, 맨 밑에 거 때리세요. 탱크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맨 밑에 거. 자, 자, splash, splash 터지죠? 들어가세요. 이럴 땐 defensive 쓰는 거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요렇게. 끝났죠? 자, 봐봐. 파이브 찍으니까 아무것도 못해. 자, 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요. 그건 괜찮아. 끝났어. 자, 이래서 삼 hatchery 상대할 때는요, tech tree 땡기라는 거야.